과연 30분이면 네잎클로버 몇 개를 뜰까? 시작! 안 돼! 위기다. 시작부터. 이게 무슨 일이야? 울 뻔했어요. 하나, 1분 55초. 2개, 3분 3초. 1분 만에 떴어요. 세 번째, let's go. 4분. 지금 6개. 시간은 7분 26초. 지금 8개, 9분 53초. 9개, 10개, 12분 10초. 11개, 12개, 13개, 14개, 18개, 열 몇 개냐? 9개, 20개, 25분 경과, 23, 25, 26, 똥! 30분이 되기 전에 26개의 클로버를 만들었습니다.
두둥.
아, 처음에 그 이렇게 네잎클로버를 많이 만든 이유는 이 인형은 학대 피해 아동을 돕는 키링인데요.
실이 꼬이지 않았다면 짜잔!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을 위해
제가 직접 뜬 이 네잎클로버 가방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